필수 추경 예산을 신속히 집행하여 어려운 경제에 온기가 확산되도록 하면서 민생 안정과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지원은 계속 관리 보완하겠습니다. 먼저 산불 피해 복구와 피해 주민 지원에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통상환경 대응과 에이아이 경쟁력 강화 지원에 바로 착수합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서민, 소상공인과 건설 분야의 활력을 되찾기 위한 민생지원 사업도 빠르게 추진하겠습니다.